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아유 세상에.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준비되셨어요? 준비되셨어요? 갑시다. 손머리로 박수 주시면서
나이는 스물여덟, 이름은 박서진. 아, 아리아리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같이 박수 함성으로 즐기고 행복하고 그리고 의미 있는 시간 만들어 보자고요. 박서진 씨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울 바보 같은 사랑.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사랑이 빗물이 되었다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하요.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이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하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이 바보 같은 사랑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격하게 환영해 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laughs> 세상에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괴산까지 와주신 팬클럽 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날씨가 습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고 계신 괴산 국민 여러분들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아유 세상에. 내가 괴산에서 이렇게 인기가 좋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아유, 근데 괴산에 그렇게 축제가 많다는데 왜 한 번도 안 불러주고 오늘 처음으로 불러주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괴산 옥수수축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첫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바보 같은 사나이, 사나이라는 노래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제 노래를 들려드릴까 하는데 노래 제목이 꽃이 핍니다. 예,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꽃이 핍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만 해주세요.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을 메마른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괴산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을 메마른 네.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와, 다시 한번 더 큰 함성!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물 없어요? 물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네네.
아니 워낙 이 또 우리 다른 가수분들이랑 다르잖아요. 이 장구 치시죠, 노래해야죠. 야, 근데 저도 예전부터 늘 이렇게 서진 씨를 무대에서 뵙지만 가면 갈수록 우리 그 팬클럽 우리 답별 여러분들이 더 조직적이고 목, 목소리가 더 지금 목소리 제가 봤을 때는 삼박사를 훈련하고 입회할 수 있는 건가 봐요.
네네. 네네. 어, 네네. 그쵸, 그쵸. <laughs>
지금 목소리가 이렇게 박서진 외치는데 예전하고 달라.
네, 달라요, 달라요.
그죠?
왜 그런 줄 아세요?
몰라요.
괴산 옥수수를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그런 거고, 오기 전에 교육을 시켰어요. 괴산 옥수수가 어떻게 생겼어요?
어, 어,
줄을 맞춰서 이렇게 옥수수 알이 차차차차착 돼 있잖아요.
어, 어.
그렇게 있어야 된다. 색깔도 노란색인데 옥수수처럼 이렇게 알알이 박혀 있어야 된다.
아, 네. 아, 아, 어쩐지 이렇게 옥수수 모양이더라고.
그래갖고 저렇게 모여 있습니다. <laughs>
요렇게 요쪽에 한 입 물었어. 아, 뭐 충청도 자주 오시고 또 괴산도 자주 오시잖아요.
네네. 자주 왔었죠. 고추 축제도 왔었고, 네네.
맞아요. 고추축제도 오셨었고 오실 때마다 지금 아, 저희가 이제 유기농 엑스포도 앞두고 있고 또 여기 또 무대에 오실 때마다 느끼겠지만 지금 많이 좋아졌죠.
네네네. 어, 너무 좋아졌어요. 네네.
네, 또 우리 국민 여러분들도 박서진 씨 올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오셔서 어, 즐겨주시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많이 바쁘시죠?
조금씩 조금씩 바빠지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가 잠잠해지니까 없던 행사가 생겨나가지고, 그래도 그러니까 수요가 많아지니까 공급이 딸리니까 그래서 제가 많이 팔리게 됐네요.
아, <laughs> 예. 네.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에이, 그건 아니고. 제가 저기 그 서진 씨 되게 오래전부터 소개도 드리면서 무대에서 많이 뵀잖아요.
<laughs> 네. 네네.
근데 이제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잘 올 수 없는 그런 축제예요.
음, 음.
근데 객석은 아마 한 천, 천자, 의자가 한 천 개 이상 있었던 것 같아.
네네네.
그리고 거기 아무도 없었는데, 야, 깜짝 놀랐어요. 오래전인데. 거기 답별님들이 다 채워졌어요.
아,
사람들이 올 수가 없었어. 왜냐면 날씨도 안 좋고 그랬는데 거길 다 채워주더라고.
아, 네네. 오, 묘목축제 때.
묘목축 때 기억나요?
네네네네네네. 아, 네.
예. 제가 이제 다른 축제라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때 너무 기억이 나는 거고, 무엇보다도 코로나 때 또 팬들이, 아, 코로나 때는 일이 많이 없잖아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항상 보면 팬들이 야, 우리 서진 왕자 무대에 있을 때까지 끝까지 끝나고 또 뭐 청소 도와주죠, 뭐 하죠. 정말 내가 봤을 때 같이 재밌게 사는 거야 지금 보니까.
네네. 아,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맞죠?
저도 저 무대에서 재밌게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재밌게 사는 것 같아요. 자, 서진 씨, 하여튼 오늘도 또 이렇게 멋진 무대 만들어주고 계신데 뒤에 더 재밌죠?
네. 더 재밌게 즐겨야죠.
알겠습니다. 아, 근데 땀이 많이 나셔가지고 올라오니까 예, 예.
네네. 괜찮습니다. 땀을 흘려야지 다음에 아, 우리 축제에서 열심히 했구나 해가지고 추진위원회에서 한 번 더 불러주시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땀을 보면 부탁드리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땀을 흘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움을 만들어준다 우리 박서진 씨.
네. 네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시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오다가 괴산 옥수수를 먹어봤거든요. 이게 말로만 들었지 이게 먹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다가 괴산 옥수수 얼마나 맛있을까 해서 길거리에 파는 거를 네 개에 오천 원 주고 사 먹었는데 <laughs> 진짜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알이 크고 정말 쫀득쫀득하고 왜 찹쌀 옥수수, 찰 옥수수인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옥수수를 먹고 가면 다른 지역의 옥수수는 못 먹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주 불러주실 거라 생각하고 다음 곡을 들어가 볼까 하는데, 다음 곡은 혼자 즐기는 것보다 여러분들과 같이 즐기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 곡 한 곡 들려드리지 말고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를 준비했습니다. 만약에 신이 나시면 무대 앞은 항상 넓게 자리를 만들어 놨으니까 나오실 분들은 나오시고, 굳이 비싼 돈 주고 나이트 가거나 캬바레 가서 놀지 마시고 이런 자리에서 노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준비되셨어요? 갑시다! 손머리로 박수 치시면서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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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허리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내리는 나그네야 해가 져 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길을 몰라 꿈의 어리를 꿈의 어리를 괴산 찾아가거라. 좋다. 이제 음악 소리 좀만 돌려주시면서 흐르는 주말 동서남북
피리 부는 나그네야 봄비원. 한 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귀를 물어 물에 비치는 물에 비치는 계산 찾아가거라. 좋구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라. 내 사랑 수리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운. 다같이 가야 해. 하나 둘 셋 넷. 난 난 가야 해. 술이 찾아가야 더 큰 소리로. 난 난 가야 해. 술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스물여덟, 이름은 박서진. 아! 청춘을 돌려라. 잔자라라라라라라 잔자라라. 간절히 힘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좋다. 청춘아 돌려라 젊음을 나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니. 다같이 청춘아 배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아유, 나 원래 계약상 여기까지가 딱이고 한 곡 더 하면 옥수수 하나 받기로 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뭘 이렇게 주시고 그러세요? 물이에요? 아이고 세상에, 여기는 또 비싼 물도 먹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칼슘물이라서 그런지 뭔가 다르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나도 사랑해요, 누나. 아이고, 세상에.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하는데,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물수건까지 주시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근데 형님 옥수수 농사 지으세요? 어, 많이 지으세요? 어쩐지 햇빛을 받아서 이게 머리가 다 없어져 버려요. <laughs> 네, 농담이 이렇게 한 번씩 웃기려고 한번 농담해봤어요. 감사해요, 형님. <laughs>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강원다리랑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지나기 장구나무 정자로만 만나고 아리아리 아리아리 열나를 공맞춘 외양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은 왜 여는 아리아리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라 주먹집을 짓고 정든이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괴산 옥수수 축제로 넘어간다.
앵콜! 아이고 앵콜! 아이고 됐어요. 아이고 악수하고 이 돈은 대뜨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갈 때 차비는 있으세요? 있어요. 그래도 이거 아껴놨다 빰 할 때는 한 번 더 쓰시지. 괜찮아요? 아이고 세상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유 내가 이거 받았으니까 안 하고 갈 수도 없고 세상에 그냥 내려갔다가는 나쁜 놈 되는 것 같고. <laughs> 아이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원숭이 두창인가 그것도 있대요. 그것도 조심하시고 꼭 완쾌 되셔, 완쾌가 아니라 뭔 말하는지 모르겠네. 꼭 걸리지 마시고 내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뜨거운 안녕 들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을 다저인 서로를 찾는다. 기억이 가신다. 헤어질 아프게만 새긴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비틀길 날아가는 그 누구 되는데 기어이 떠난다면 보내주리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히 행복하세요. 안녕이라고. 감사합니다.